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출고 서비스입니다. 역시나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이었는데요. 체어맨 530. 제가 참 기가 막히다는 체어맨 보십시오. 정말 깨끗했는데요. 고객님께서 올드카도 좋아하시지만 원래 차량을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많이 뭐 말리부라든가 이런 거 몇 대 알아보시다가 그래도 또 체어맨의 명차를 또 알아보시고 연락 주셨습니다. 또 마침 이렇게 어제 계약금 눌러서 계약이 되시니까 다른 고객님도 오신다고 해서 지금 또 두 분이 붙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깔끔하게 탔던 차량, 오늘의 출고 차량이고요. 고객님 한 말씀만 듣고 제가 인사 말씀 나눠드리겠습니다. 아드님하고 좋은 시간을 만들고 싶어서 구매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장님! 사장님! 그냥 가시네. <laughs> 결혼식장 가신다고 바쁘셔갖고. 예, 후진! 쭉, 저, 네. 그래서 자녀분하고 또 좋은 추억도 잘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보다 좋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별도의 수수료를 또 안 받고 잘 해드렸습니다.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 오늘의 명차 체어맨이었고요. 한 말씀만 하세요, 선생님. 어떻게 다 유튜브 이렇게 보시게 됐어요?
그냥 차량 구입을 알아보다가 유튜브를 김석용 사장님 거 봤는데요.
네. 네네.
원래 저는 올드 카를 좋아하는 거라서 와서 올드 카를 찾는 와중에
네. 네네.
체어맨이 관리 상태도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바로 보자마자 바로 계약을 하게 돼 있습니다.
예. 차 보니까 어때요?
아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차도 일단은 보기보다 가격 대비 관리가 잘 돼 있는 것 같고, 좀 더 운행을 해봐야겠지만 일단은 외관이나 모든 부분에는 일단 100점 만점에 일단은 99점을 일단 드리겠습니다.
네. 그쵸. 그게 맞는 말씀이다. 자, 여기에서 아직 안 타봤지만, 시운전 해봤지만 더 타봐야겠지만 외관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제가 가져온 다이너스티보다 훨씬 깨끗했고요. 또한 고객님께서 시운전을 요철 길 안 좋은 데 갔었는데 잡소리 하나 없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믿고 사신 분께 항상 최저가와 좋은 차량을 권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오늘의 출고 서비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약하시는데 뭐 다른 불편한 점이라든가 제 성격은 어떤 것 같아요?
일단 일단은 일단은 성격이 일단은 시원시원하시고요. 따로 뭐 불편한 건 없으시고 속전속결로 계약을 했었고 모든 게 깔끔하게 업무 처리가 깔끔하게 마무리된 것 같아서 일단은 불편사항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녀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의 출고 차량은 체어맨 5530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고객님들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백마디 말보다 한번 실천, 행동이 중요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차량을 판매한다는 뜻에서 항상 말로만 아닌 실제 행동하는 뜻에서 올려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입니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고요. 항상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있는 그대로 최저가 차량을 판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